안녕하세요. 역사 인문학 강사 박순애입니다. 여러분 문학책 좋아하시죠? 문학은 우리 한 시대를 비춰주는 프레임, 즉 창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통해 고대 지중해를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시아에 살고 있지만 또 문학을 통해서 저 멀리 그리고 그 따뜻한 지중해에 또 우리가 주변 여러 나라를 만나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자, 우리 호메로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논문에나 여러 또 이야기의 책에 어떤 곳에는 이분이 가다 우리가 또 눈이 보이지 않는다, 음유시인이다, 아니면 일리아드와 오디세이 또는 일리아드 또는 이제 일리아스라고도 하죠. 여기에 바로 이야기와 작가가 다른 사람이다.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는 바로 일리아드와 오디세이, 바로 호메로스 그리스의 작품이다. 그리고 그 안에 자, 우리가 일리아드와 오디세이 어떻게 보면 속편 같지만 일리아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영화로도 나왔었죠. 트로이 전쟁의 10년의 이야기. 그리고 오디세이는 바로 그 이후에 또 10년의 이야기, 오디세우스가 바로 여러 지역을 또 우리가 또 탐험하는, 또 우리 방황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펼쳐져 있는 게 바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 이야기. 그러면 이 문학 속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 특히 자, 우리가 자, 이 작품 안에는 바로 이제 그리스, 자, 그리스 하면 지중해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중해 하면 땅 가운데 바다라고 해서 자, 세계에서 상당히 바로 이제 우리가 주변이 우리 땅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바다가 자, 거칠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무역이 이제 많이 일어난, 그래서 우리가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현재 이탈리아죠. 자, 건너가면은 발칸반도, 자, 그리스들, 그러면서 자, 여기 저기 보시면 아프리카, 다 이쪽에 지중해들, 그리고 여기 서아시아 이렇게 있다면은 바로 이 사이에 상당히 많은 이제 문명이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는 워낙 많이 알려져 있다면 자, 우리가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에 나왔었던 문명은 바로 자, 우리가 오리엔트라고 하는 자, 우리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후에 자, 바로 지중해 핵심축이 되었던 에게 문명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에게 문명도 여러 가지 신화에서 우리가 온 지명입니다. 그래서 에게 문명 크게 보면 이제 우리 오리엔트, 자, 오리엔트는 메소포타미아, 우리가 이집트 두 문명을 이름한다면은 세계 4대 문명 중에서 서양 문명의 바로 기초가 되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에게 문명은 크게 두 가지를 나눌 수가 있죠. 하나는 크레타 문명이라고 하는, 또 하나는 미케네 문명이라고 해서 자, 바로 그리스 이전에 우리 지중해에서 하나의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레타는 자, 우리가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했었던, 자, 우리가 미노타우로스 이야기, 크노소스 궁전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크레타 문명 이후에 우리가 또 중심축이 되었던 이들이 바로 미케네 문명들. 그래서 우리가 자, 일리아드, 오디세이는 바로 미케네 문명과, 즉 여기 보시면 자, 크노소스 이야기, 미케네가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어딥니까? 트로이. 그래서 여기 트로이는 지금의 터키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스에 있는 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미케네와 트로이의 자, 바로 전쟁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우리가 항상 고대부터 현대, 아마 미래의 모든 분쟁은 경제적인 우리 분쟁에서 비롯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전쟁은 자, 더 들어가면은 항상 쩐의 전쟁이다. 한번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사실 이제 미케네와 트로이 여러 가지 이야기로 많이 미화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바로 지중해 상권을 둘러쌌던 바로 여기에 무역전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자, 이 트로이가 사실 미케네보다 훨씬 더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상권, 우리도 동아시아에 허브하면 뭐 싱가포르라든지 뭐 홍콩이라든지 그다음에 우리 부산을 들 수 있다면은 바로 그 당시에 트로이. 그래서 모든 자, 우리 상선이 이곳을 거쳐서 그래서 여기에 엄청난 이익이 돌아갔기 때문에 바로 이것을 빼앗으려고 했었던 미케네. 자, 그 안에 바로 우리가 문학 속으로 그다음에 또 그 신화가 또 우리가 오버랩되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헬레나 이야기라든지 뭐 우리가 또 트로이 왕자 이야기라든지 그다음에 또 제우스 이야기, 그다음에 또 거기에 이제 불화의 여신이 던졌었던 황금사과 이야기, 그러면서 가장 누가 아름다운 여신인가. 그래서 여기에 바로 헤라 여신, 그다음에 아테나 여신, 아프로디테의 여신이 다투었던 이야기가 바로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마 이 책의 원본을 읽어보시면은 뭐야 이게 책이야 뭐야, 내가 알고 있는 책이 맞나 틀렸나, 이 출판사가 잘못됐나, 아마 이걸 이런 의문을 가질 겁니다. 왜? 사실 거의 자, 우리가 고대 시대 때는 거의 우리가 구전으로 전해지다가 어느 정도 있었을 때 이렇게 정리가 되어서 자, 우리 문화 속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체계적으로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끝에 일리아드의 우리가 끝부분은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이야기가 인간과 신들의 이야기가 진하게 들어있는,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자, 우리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읽어놓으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소스, 하나의 소스로 여러 가지 멀티 소스를 우리가 펼칠 수 있는 콘텐츠를 펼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뭐 서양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아마 커다란 우리 마음속에 하나의 씨앗을 쏘는 게 바로 이 작품, 그리고 그 속에 들어있는 바로 그리스 이전에 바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에게 문명, 그 중에서 크레타, 그 다음 미케네라면 미케네와 트로이 전쟁, 이렇게 여러분이 자, 기억을 해주시면 아마 우리가 또 문학 작품 읽는데 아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작품에 나왔던 자, 전반적인 이야기가 트로이 전쟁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지중해 상권을 둘러쌌었던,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문학 작품 안에는 <clears throat> 불화의 여신이 자, 우리가 결혼식에 초청을 못 받아서 황금 사과를 던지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자, 황금 사과를 둘러싸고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말했기 때문에 세 여신이 서로 자존심 싸움을 하는, 그리고 제우스에게 부탁했을 때 제우스는 그의 입장에서 봤을 땐 아내이자 딸이자 며느리이기 때문에 자, 그걸 우리 트로이 왕자였던 파리스에게 떠넘겼었던, 그리고 이 세 여신이 파리스에게 각각의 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가 파리스와 자, 정식 딜이 이루어졌던 인물이 우리의 신이 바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아프로디테가 가장 아름다운 여인네를 자, 주겠다. 그래서 우리 파리스가 이걸 선택하게 되죠. 근데 가장 아름다운 여자는 바로 이미 결혼했지만 바로 이제 우리 스파르타의 바로 헬레나였습니다. 왕비였습니다. 하지만 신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자, 그녀를 데리고 자, 트로이로 가면서 자, 바로 여기 자, 우리 그리스 총연합과 트로이 간의 전쟁. 하지만 10년 동안의 전쟁이 한 여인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은 이거 헬레나에게 너무나 뒤집어 씌운 거죠. 바로 여기에는 바로 여기에 자, 지중해 상권에 자, 우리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런데 이 책을 자, 읽고서 정말 우리가 신들의 세계 이야기다, 가상의 얘기라고 누구나 믿었지만 꿈을 키웠었던, 정말 꿈을 발굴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하인리히 슐리만이라고 하죠. 자, 독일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에게서 어린 시절에 바로 이런 이 지역의 여러 가지 신화 이야기, 그런 고대 문명 이야기, 그래서 자, 우리가 또 세계사 부분에서 바로 이 트로이 전쟁 이야기를 읽고서 그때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찾아볼 거야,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꿈이 바로 현실이 됩니다. 근데 막연하게 현실이 된 게 아니라 그가 이 책을 읽고서 아, 여기에 가기 위해서는 어학이 필요해. 어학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여러 국어를 했었던 게 또 하나 그분이 키웠었다. 그리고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제 돈이 필요하다. 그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사업을 해야 되겠다. 사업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가기 위해서는 내가 누군가에 맡기더라도 고고학이 필요하다. 그래서 자, 여러 정식 교육은 못 받았지만 자, 장외에서 엄청난 고고학을 공부해서 또 고고학자가 됩니다.